자, 우리 말씀 함께 보죠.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사 절. 우리 사 절 얼마 안 되니까 우리 한 목소리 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아, 말씀은 좀 불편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laughs> 아, 하지만 꼭 필요하고 아, 우리 마음속에 이 불편한 것을 넘지 못하면 아, 주님께 나아가는데 언제고 항상 걸림돌이 되기 때문에 오늘 담대하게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데 헌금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laughs> 오늘 아, 특별히 우리 잘 아는 얘기인데 가난한 과부가 헌금함에 돈 넣는 이야기잖아요. 이 짧은 사 절 안에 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있는데 단순한 그냥 헌금하는 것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신앙생활 전체에 관한 그 태도에 관한 이야기예요. 그런데 그 선을 어, 넘어가게 되면 주님과 훨씬 가까워지지만 꼭 위험이 따르는 것 같고, 예. 또 어떨 때는 어, 이것을 적절히 manage하기 위해서 우리 신앙생활이 아, 이 정도면 건강하게 잘하고 있겠지 생각했는데 사실은 그 선을 넘지 못해서 자꾸만 거리를 두고 주님과 지내게 되는 아, 그런 영적인 다이나믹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이 말씀 속에서 함께 보게 돼요. 한번 보시면 여러분, 아, 이 본문이 다른 복음서에도 있는데 다른 복음서에는요 어떻게 되냐면 예수님께서 어, 헌금함, 헌금함이 놓여있는 그 근처로 가신 거예요. 그리고서는 턱을 괴셨는지 안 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줄을 서가지고 헌금함에, 헌금하고 있는 사람들 앞에 가가지고 예수님이 저 헌금함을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예, 얼마나 부담스러울지 보세요. <laughs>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인데 하나님이 지금 옆에 계신 거예요. 예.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입니다. 헌금함을 앞에 마련해 놨는데 하, 눈에 보이는 육체로 오신 하나님께서 그 옆에 계서 헌금을 넣고 있는 사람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보고 계신 거예요.
원래 요 앞에 헌금함을 마련했다고 칩시다. 자, 돌아가면서 헌금합시다. <laughs> 그리고서는 주머니에서 지폐도 꺼내고 동전도 꺼내고 해서 막 넣기 시작하는데, 예, 목사님 옆에서 보고 있어도 부담스러운데 하나님 옆에서 그것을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얼마를 넣나? 지갑에서 얼마가 나오나? 이것을 지금 보고 계신 거죠. 아주 부담스러운 상황입니다. 그것을 헌금 시간이 다 끝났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다. 그래요. 풍족한 중에서. 부자들은 뭐 재정적으로 풍족하니까 풍족한 중에서 그걸 넣었다는 거예요. 제가 오기 전에 메시지 버전으로 이 아, 말씀을 찾아보니까 뭐라고 표현되어 있냐면 저들은 그 헌금함에 아깝지 않을 만큼 넣었다. 양이 절마, 아, 도대체 금액이 얼마인지는 알 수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표현한 것은 무엇이냐면 저들은 풍족한 중에 넣었다. 즉 아깝지 않을 만큼 넣었다. 부담스럽지 않을 만큼 넣었다. 생활에 큰 지장이 없을 만큼 넣었다. 아마 이렇게 다 좀 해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부자들이 넣는 것과 대조되게 또 한 사람이 왔는데 그 사람은 가난한 과부라고 표현된 사람이에요. 그 가난한 과부가 또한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예수님께서 유심히 보십니다. 두 렙돈을 넣었대요. 동전 두 개예요. 쿼터 정도 될 거예요. 쿼터 두 개를 거기에 탁 넣는 걸 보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성경에 뭐라고 표현하시냐면 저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다. 그래요. 그 궁핍한 중에서 넣었다. 풍부한 중이 아니라 궁핍한 중에서 넣었는데 생활비 전부를 넣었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그 또한 생활비 전부를 넣었다는 그 표현이 메시지 버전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형편보다 넘치도록 넣었다. 형편보다 넘치다는 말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상식적으로 생각해 볼 때 어떤 사람이 봐도 저 여인은 저만큼 넣으면 안 되는데 저만큼 넣었다는 얘기예요. 두 렙돈, 동전 두 개 넣었는데 뭐 그게 얼마라고? 그런데 그 과부의 형편이 너무너무 어려웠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볼 때 동전 두 개임에도 불구하고 저 사람이 넣기에 형편이 넘치도록 넣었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리고 그 과부가, 과부가 거기 헌금에 넣었던 그 어떤 부자들이 넣은 것보다도 가장 많이 넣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부를 칭찬하시죠. 여기서 이야기는 끝납니다. 이후, 이후에 예수님께서 헌금하면서 부자들이 넣은 헌금을 가져다가 과부에게 주었으면 좋겠는데 그러셨는지 않으셨는지 모르겠고, 아, 분명 하나님께서 이 과부에게 대한 또 그 과부의 생활을 책임져 주시는 은혜가 있었으리라 믿습니다.
제가 지금 얘기하려고 하는 것은 우리 생활을 manage할 생각하지 말고 닥치는 대로, 용돈을 받는 대로, 돈을 버는 대로 다 헌금함에 넣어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어, 단순히 헌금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우리의 헌신들, 그것이 예배에 관한 헌신이든, 오늘 여러분 예배 헌신하고 오셨습니까? 파이널 위크인데 다 끝났어요? 페이퍼도 남았고 그랬죠? 네, 맞아요. 어, 예배에 관한 헌신이든 하나님께 시간을 드리는 것이든 봉사를 드리는 것이든 무엇이 되었든 그 앞에 드릴 때 우리는 이 두 가지 중에 하나에 속하게 돼요. 부담스럽게, 예, 부담스럽게 하나님께 예, 드리든지, 예, 아 이거 좀 드리면서도 좀, 아, 좀 아깝, 아깝다라는 마음이 들 정도로 드리든지, 아니면 아 나한테 별로 뭐 이 정도 아깝지 않아 이런 생각으로 드리든지. 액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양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님 앞에서 보여지는 그 손길들은 예수님께 받은 은혜, 예수님께 받는 칭찬, 예수님과 가까워지는 그 마음은 완전히 차이가 나는 거예요. 심지어 부자들이 넣은 금액이 훨씬 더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예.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여기 오시면서 어, 파이널 위크에 아직 페이퍼도 남고 시험도 남아있는 사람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예, 헌신으로 나왔어요. 어쩌면 여러분 마음에 부담스러운 마음이 있었는지 몰라. 아, 네, 이거 찬양팀만 아니면 <laughs> 내가 회장만 아니면 이거 한번 제끼고 싶은데, 아, 어떻게 좀, 좀 내가 좀 아팠으면 <laughs> 이런 마음이 들었을지도 몰라. 감기라도 걸렸으면 좀 명분이라도 있을 텐데 그런 마음이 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이 이곳에 와서 몇 명이 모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금액을 얼마 넣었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닌 것처럼 몇 명이 모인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주님 앞에 드리는 우리의 헌신, 그리고 예배를 사모하는 우리의 열정이 부담스러운지 안 부담스러운지, 부담스러운 중에 왔는지, 그 부담스러운 것까지라도 내려놓고 주님 예배하기를 더 사모하며 왔는지, 아니면 넉넉한 중에 나 시험 다 끝났어, 오늘부터 노는데 뭐 예배나 가지 이러고 왔는지, 이 두 마음은 완전 천차만별이에요. 여러분이 두 가지 중에 더 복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스케줄 조정을 잘 해주셔가지고 시험 다 끝나고 기쁜 마음으로 오는 게 더 기쁠까요? 그럴 것 같지만 정반대입니다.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이 부담스럽고 아깝고 부담되는 이 마음을 가지고서 하나님께 바로 그 상황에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마음, 그 상황에 여기 앉아있는 것이 오히려 복이고 하나님께 칭찬 듣는 이야기라는 얘기죠.
여러분, 오늘 시험이 더 많이 남았고 페이퍼가 많이 남은 사람들은 복이 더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여러분의 사랑함, 여러분의 은혜 받은 것, 그리고 주님을 신뢰하는 것을 더 많이 표현할 그 기회를 얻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어떤 식의 헌신이든, 그것이 시간을 내는 것이든 봉사를 하는 것이든, 이렇게 예배를 하는 것이든, 어떤 사람들은요, 때를 기다리는 때가 있어요. 오늘 때를 기다리고 계십니까? 제가 제목을 했는데 아마 때를 기다린다라는 말, 어떤 사람들은요, 하나님께 더 잘 드릴 수 있는 때를 기다립니다. 그죠? 여러분들은 어떤 때를 기다려요? 저는 아직 학생이라 돈이 없어요. 나중에 빨리 졸업해가지고 잡 잡아가지고 좋은 잡에서 제가 십일조, 아니 뭐야, 어, 그 돈을 벌기 시작하면 아유 그냥 거금 십일조를 그냥 막 예, 헌금하고 그래야죠. 그러면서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까? 아, 그때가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마치 부자처럼 어, 부자 같은 상황에 이를 수는 있어요. 지금보다는 더 여유롭죠. 그리고 그때는 어, 더 지금보다 훨씬 더 그, 더 큰 금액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을지 몰라도, 그런데 문제는 그때는 부담스럽지 않은 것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게 돼요. 그러면 그때는 주님께서 받으시는 기쁨은 축소돼요. 오늘 여러분들이 이곳에 나오셔서 주님을 예배할 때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파이널 위크이기 때문에 더 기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직 학생이기 때문에 돈이 없는 중에 내 용돈을 아껴서 주님 앞에 드릴 때 그래서 더 기뻐하신 거예요. 왜요? 마치 과부처럼 생활비 전부를 넣는, 생활비 전부를 넣을 수 없겠지만 어쨌든 내 안에 부담스러움을, 부담스러움을 가지고서도 주님 앞에 드리는 삶을 포기하지 않겠다는 그런 마음이죠. 내가 이렇게 바쁘고 할 일이 많고 페이퍼도 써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 부담스러운 마음을 내려놓고 시간을 주님 앞에 헌신하며 내려오는 것. 여러분이 나중에 학교 다 마치고 좀 시간이 많이 여유로워져서 하나님을 더 자유롭게 또 더 여유롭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싶은 마음이 있고 또 그것이 정상이죠. 그런데 그때가 온다 해서 주님께서 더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지 못해요. 오히려 그때란 부담스러운 때, 아 이거 내가 정말 이걸 내려놓기 아까운 때, 바로 그때가 주님께서 무언가를 우리에게서 받으시기 가장 적당한 때고 가장 원하시는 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나가시면서 어, 무엇을 내려놓을 때 가장 부담스럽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그게 부담스럽기 때문에 아직 못하겠대. 나중에 안 부담스러우면, 안 부담스러워질 때 되면 그때 어, 예배도 하고 그때 시간도 내고 그때 봉사도 하고 그때 헌금도 하고 뭐든 하겠대. 어떻게 보면 이게 make sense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마치 그것은 무엇을 원하는 거냐면, 내가 이 두 렙돈을 내면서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칭찬받았던 이 과부가 저도 저들처럼 부자가 돼서 많이 내고 싶어요. 저도 저 부자들처럼 부담 갖지 않으면서 생활비 걱정 안 하면서 이게 척척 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물론 그렇게 기도할 수 있죠. 하지만 이 과부가 그 다음날 로또를 맞아가지고 만약에 부자가 됐다고 칩시다. 그래서 예, 십만 불을 탔는데 그 중에 만 불을 하나 더 헌금했다고 쳐요. 그러면 그 사람은 똑같이 이 상황에서 지금 헌금을 하는 상황이 된다. 그러면 이 과부는 이 부자들과 같은 형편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 칭찬 듣는 사람은 그 과부가 되지 못해. 이 과부가 칭찬 들었던 것은 궁핍한 중에, 부담스러울 때, 아까울 때, 바로 그때 주님께서 받으실 만한, 진짜 받으실 만한 것이 된다는 거죠. 찬송했죠? 나의 마음을 정금과, 정금과 같게 하소서. 정금과 같게 한다는 것, 이건 무엇입니까? 내 마음속에 물론 악한 마음, 죄 있는 마음, 그 모든 마음들을 다 깨끗이 흘려버리는 것도, 아, 씻어버리는 것도 정금과 같게 되는 거지만, 우리 마음속에 주님보다, 어, 주님을 생각할 때 어, 주님보다 더 어떤 것을 더 생각지 않게 되는 그 마음, 예. 바로 그 마음이 정금과 같은 마음이에요. 내가 여러 가지 부담스러운 상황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 앞에 나가는 것, 이것보다 더 소중한 것 없습니다 하고 어렵게 어렵게 두 렙돈을 가지고 헌금하며 앞으로 나와 주님께 내 시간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고 사랑을 드리고 고백을 드리는 것, 그것보다 더 정금과 같은 마음은 없어요. 주님께서 바로 그 정금과 같은 마음을 우리에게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특별히 파이널 위크 여러분 다 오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의 정금과 같은 마음을 주님 앞에 표현하고 드릴 수 있는 기회라서 더욱 감사합니다. 아, 저도 저 아내도 같이 있지만 음, 저희는 저는 학교도 졸업했어요. 그리고 저는 말하자면 저는 풀타임 잡을 가지고 있는 목사예요. 그렇죠? <laughs> 교회에서 예, 페이도 받습니다. 그런데 제 아내하고 저하고 어, 풀타임 파송을 받으면서 재정적인 면에서 한편 그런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어요.
여유롭게 되는 때를 일부러 만들지 말자. 헌금을 해도 부담스럽지 않은, 그때는 헌금을 얼만큼 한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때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우리의 마음이 이미 변질돼. 이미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것이 못 된다는 거죠. 우리, 우리 요즘에 아내와 저와의 그 목표는 십의 삼 조예요. <laughs> 그래서 십일조를 드리고 혹은 또 십일조는 이웃을 위해 드리고, 예, 또 십일조는 선교를 위해 드리고, 예. 우리는 사실은 계산이 안 나옵니다. 그런데 계산이 안 나오기 때문에 이거 시작해야 된다는 마음. 왜요? 부담스러운 상황, 쉽지 않은 상황, 그 가운데 나도 목사이기 전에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고백, 우리의 마음, 주님 앞에서 주님을 의뢰하고 주님을 신뢰하는 것보다 더 우리가 신뢰하고 의지하는 것 없습니다라는 것을 일평생 은퇴할 때까지, 아니면 이 세상을 마감할 때까지, 앞으로 뭐 우리가 뭐 나이를 많이 먹으면서 혹은 우리 교회가 부흥하면서 우리 교회에서 아 목사님 저기 사례 좀 더 올려드려야 되겠네요. 그러든 말든 상관없이 더 주면 더 많이 낼 거야 아마. 부담스러운 상황을 놓치지 않도록 우리 가운데 주님을 향해서 그 상황을 놓치지 않게 계속해서 그 정금과 같은 마음, 가장 궁핍한 중에서 드리는 그, 그 상황이 놓치지 않도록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삶 가운데서 그것을 한번 돌아보면 좋겠어요. 여러분 삶 가운데 어떤 것이 궁핍한 상황입니까? 무엇이 하나님 앞에 드릴 때 좀 부담되세요? 좀 아깝다라는 마음이 들 정도로 마음에 좀 부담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 때문에, 부담되기 때문에 못하고 주춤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물론 이 그, 어, 가난한 과부처럼 하나님께서 주시는 족족 생활비는 안 쓰고 다 하나님 앞에 갖다 놓고 헌금하면 안 되겠죠. 하나님 분명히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매니지 하라는 청지기를 주셨어요. 우리 쓸 것도 쓰시고 하나님의 잃어버린 자녀들 혹은 어려움에 궁핍한 있는 사람들도 돕고 또한 하나님의 선교도 하고 구제도 하는 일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manage를 잘하며 살도록 우리에게 모든 리소스들을 허락하신 거예요. 그런 걸 잘해야 돼요. 근데 이 과부처럼 만약에 이 과부가 첫 번째 생활비 전부에 두 렙돈을 넣었다면 예수님께 지금 칭찬받았는데, 만약에 그 다음번에도 두 렙돈이 생겼는데 족족 와가지고 다 집어넣었다. 그러면 예수님이 칭찬 안 하셨을지도 몰라요. 첫 번째는 이 과부가 하나님 예수님 앞에서 은혜를 받고 야 정말 내가 주님을 신뢰하며 살겠다는 고백으로 주님 앞에 드렸기 때문에 주님께서 기뻐하신지 모르겠지만, 두 번째, 세 번째 완전히 생활에 대한 개념도 없이 생각도 없이 매니지할 생각도 없이 예, 그냥 주는 족족 주님 앞에 가지고 나왔다면 물론 그래도 하나님께서 어, 챙겨주시겠지만, 하지만 그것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방법이라 믿지는 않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이 있어요. 그것을 가지고 주능 족족 과부처럼 다 가지고 나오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드릴 때 시간을 드리든 물질을 드리든 봉사를 드리든 힘을 드리든 열정을 드리든 그 가운데 여러분이 주님 앞에 드려야 될 것, 이만큼 드리면 되나? 시간을 드릴 때 얼만큼 드리면 될까? 그 기준은 무엇이냐면, 아, 부담스럽다. 그때가 딱 주님께서 받으실 만한 상황이고 받으실 만한 액수고 받으실 만한 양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시면 참 좋겠어요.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제가 나아가고, 주님 말씀 안 하시고 멈추라 하시면 제가 멈춰 서겠습니다. 이 고백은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가라 하시면 가겠습니다. 주님 오라 하시면 오겠습니다. 주님 하라 하시면 그것 하겠습니다. 이 고백이 바로 우리가 부른 그 찬양의 고백이에요. 오늘 이 찬양이 우리 삶 가운데 아주 진지하게 와닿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아, 이게 소그룹으로 예배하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예, 아이 컨택도 잘 되고, 예, 말씀이 더 쏙쏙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 우리가 금요일마다 모여서 어, 좋은 말씀 혹은 때로는 감동이 있는 말씀, 때로는 격언이 되고 어, 마음에 새길 만한 좋은 구절을 듣는 말씀, 그 정도 말씀을 전하고 싶은 마음 때문에 오면 제가 여기 오지 않을 거예요. 근데 어, 부족한 말씀이지만 주님께서 이 말을 사용하셔서 성령의 음성으로 바꾸셔서 여러분 각 사람 가운데 삶 깊은 곳에 들어가서 그것이 실제로 여러분 삶 가운데 적용되어지고 삶이 변해져가는, 체인지 정도가 아니라 transform의 그 스타트 포인트가 될 수 있도록 그 소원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부담스럽지만 그것을 시작하면 부자들처럼 그냥 manage하는 신앙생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삶 전체가 transform 되는 그런 크리스천의 삶이 시작될 수 있어요. 오늘 그 도전 가운데 우리가 모두 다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찬송 함께 하시는데 주님 말씀하시면 우리 찬송을 좀 다 같이 한번 하실까요? 주님 말씀하시면 이 찬양을 함께 하시면서 주님, 제가 이 가난한 과부가 된 마음으로 주님 말씀하시면 제가 나아가고 주님 뜻이 아니면 멈춰서겠습니다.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만 있습니다. 나를 이끌어 주옵소서. 이 고백이 주님, 제가 바로 여기 두 렙돈을 들고 있는 형편이 어려운 참 부담스러운 과부입니다. 하지만 오늘 저를 만져주시면 제가 그 길을 가겠습니다. 이 고백으로 함께 우리 입술 들여 고백하십시다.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주님 제가 멈춰서겠습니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우리 시간 우리 입술로 좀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 원하는데요. 우리 지금 함께 고백한 것처럼 주님, 제가 주님 뜻하신 그곳에 내 형편이 어렵든 궁핍하든 상관없이 바로 주님 뜻이면 바로 그곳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바로 이 궁핍했던 가난했던 과부이지만 생활비 전부를 넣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헌신하며 나의 가장 소중한 때, 나의 가장 아까운 때, 나의 가장 부담스러운 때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 마음을 표현하게 도와주시고 오늘 이 시간도 그런 결단이 있게 해주셔서 우리 안에 성령님 들어오셔서 우리를 그렇게 헌신하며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고백하며 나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달라고 우리 한번 다 같이 우리 입술로 통해서 함께 고백하며 기도하며 나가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